네, 안녕하세요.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는 남자 오부리킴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그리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이해 불가의 영역인 이 악보 없이 코드를 찾아서 연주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상당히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어, 엄청난 어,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꼼꼼히 잘 챙겨 보시고요. 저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도록 천천히 그리고 반복해서 들어주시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. 그 기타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선생님, 제가 그 기타 친 지는 오래됐는데 제 레슨생, 어, 이제 제 친구는 기타를 저보다 못 쳐요. 근데 제가 이제 노래를 악보 없이는 저는 잘 못하는데 그 친구는 그냥 이렇게 감각적으로 코드를 찾아서 연주를 하더라고요. 도대체 제가 무엇이 부족할까요? 음, 이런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런 원인이 뭘까 이렇게 궁금하게 생각을 하던 차에 좀 이제 정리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그 팁을 한번 공유할까 하는데요. 그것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제 잘 한번 설명을 들어봐 주세요. 자, 일단 그 친구 같은 경우에 기타를 못 치는 친구가 왜 코드를 잘 잡았느냐? 제 생각에는 그 친구가 음악을, 기타를 못 쳤지만 음악을 상당히 많이 듣고 아니면 노래를 많이 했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렇게 음악적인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. 그러다 보면 우리 귀에는 어디로 흘러간다라는 감각이 생겨나요. 그래서 그 이제 아무래도 기타를 이제 처음 배우시고 이러시는 분이니까 화성학적인 개념은 분명히 없었을 거예요. 하지만 빨리빨리 코드를 찾을 수 있는 것은 그 음악적인 배경이 있었기 때문인데, 그런 것들을 어떻게 훈련하는지가 포인트고요. 그리고 막무가내로 그냥 대충 그냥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그 훈련이 되는 건 아니고요. 그 훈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방법대로만 여러분들께서 따라오시면 되는데, 그 방법이 뭐냐면요. 자, 일단은 기타에 기타에서 음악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.
자, 일반적으로 음악에서는요, 큰 뼈대가 있어요. 우리가 전번에 제가 한번 설명한 것처럼 diatonic 코드의 개념이 있는데요. 이런 diatonic 이러니까 여러분들 상당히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쉽게 생각해 봅시다. 우리가 문장을 보면 주어, 목적어, 뭐 동사 이렇게 나눌 수 있죠. 그런 것처럼 노래의 어떤 음악의 구조에 있어서도 토닉, 그리고 subdominant, dominant라는 어떤 형식이 있어요. 그 형식이 몸에 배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화성학적인 음악 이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제 강의 어, diatonic 코드 진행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영상을 보시고요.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한번 더 볼까요? 자, diatonic 코드의 개념은 일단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우리가 수백 곡, 수천 곡이 작곡이 되죠. 거기에 코드를 만들 수 있다는 개념인데요. 예를 들어서 도에서 화성을 쌓으면, 화음을 만들면 도미솔 C 코드, 레음에서 화성을 쌓으면 레파라 D 마이너가 돼요. 그래서 이제 이걸 레 두 번째라고 해서 이 도 코드 D 마이너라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음이 미에서 코드를 만들면 미솔 C가 돼서요, E 마이너. 네 번째 F, 파라도, 다섯 번째 솔시레 G가 되고요. 여섯 번째 라죠. 라도미 A 마이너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섯 번째까지 하시면 돼요. 칠 도까지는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칠 도까지도 하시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코드 여섯 개 가지고 하는데 오늘의 주제는 뭐죠? 코드 세 개를 가지고 모든 곡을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오늘은 세 개, 그 여섯 개의 코드를 세 개로 또 어떻게 압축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배워보고 그 감각을 키우는 연습을 하면 되겠죠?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C 코드에서 노래 진행이 D 마이너로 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. 무조건 이 도, 이 도라고 해서 C 코드 다음에 모든 노래가 D 마이너로 가나? 아니면 삼 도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 E 마이너겠지. 이게 아니에요. 그냥 요것은 그냥 도수의 배열이 요렇다. 어, 예를 들어서 가족이라면 아버지 다음에 엄마, 그 다음 뭐, 뭐 형, 누나 이런 순서일 뿐이지 어떤 순서로 나올지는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리를 알고 그리고 공식을 알면 우리가 그 감각적인 것들을 좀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뼈대가 되는 일 도, 사 도, 오 도예요. 근데 이제 저도 숫자 울렁증이 있지만 일 도, 사 도, 오 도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좀 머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 도를 그냥 이제 토닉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 머리, 머리 으뜸음. 그리고 네 번째 오는 음을 subdominant라고 하는 거예요. 좀 어렵죠? 마지막은 dominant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주어, 목적어, 동사 뭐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세 개로 크게 나뉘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어떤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떤 음악 형식의 뼈대다. 그래서 일단은 C 코드. C 코드가 아까 C diatonic 코드에서 첫 번째 나오는 C 코드가 토닉이고요. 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네 번째인 F 코드, subdominant. 마지막에 나오는 게 어, dominant인 G 코드예요. 그럼 이 세 개로 모든 노래는 압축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. 선생님, 노래 보니까 뭐 D 마이너도 나오고 뭐 E 마이너도 나오고 A 마이너도 나오던데 도대체 그 코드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죠? C, F, G만으로 어떻게 노래를 하나요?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 말도 맞는 말이지만 문제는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될 때 일 도, 사 도, 오 도, 즉 tonic, subdominant, 어, dominant로 압축을 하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는 거죠. 귀가 필요하죠. 눈이 아니라 귀가 필요해요. 그리고 그 감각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그 감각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훈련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은 tonic, C 코드, 그리고 subdominant, dominant를 한번 노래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자, 한번 봅시다. 우리 여행을 떠나요라는 노래 아시죠? 뭐 기타 처음 배울 때 치는 그 노래잖아요. E 코드 나고 그 다음에 A 코드 나고 또 그 다음에 B, 비 세븐이나 뭐 B 그리고 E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기타 처음 치는 분들이 이 세 개의 코드, 쓰리 코드를 가지고 어, 많이 연습을 하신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세 개의 코드가 우리가 뼈대인데요. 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이 표를 보시면 이 세 개의 어, 진행이 있는데 이걸 일단은 여러분들 먼저 외우셔야 돼요. 자, 그 표를 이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면 저희 밴드에 이제 둘 테니까요. 이거 꼭 외워주세요. 자, 그러면 왜 세 개로 이루어지고 나머지 부가적인 것들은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. 왜 두 번째로 넘어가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은 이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여행을 떠나요를 제가 한번 코드를 어, 바꿔볼게요. 한번. 처음에 이 코드죠. 푸른 언덕에 나오죠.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이렇게 A 나오죠. 축제를 여는 E 나오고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이제 바꿉니다. 푸른 언덕에 하죠. 배낭을 메고 할 때 이렇게 안 바꾸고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해서 C샵 마이너로 바꿀 거예요. 황금빛 태양 A, A 마이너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F샵 마이너 B 향해서. 자, 이 보, 이렇게 보시면 E 코드하고 A 코드하고 비 세븐이라는 이 노래 자체가 갑자기 코드가 엄청 많아졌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코드를 모르고 악보를 칠 때 만약에 설령 이렇게 되어 있다고 쳐봅시다. 푸른 언덕에를 푸른 언덕에 그 다음에 배낭을 메고를 C샵 마이너가 나온다. 그러면 이 키에서 보면은 C샵 마이너는 이제 뼈대가 아닌 잔가지인 육 도 코드거든요. 자, 육 도 코드 잘 모르겠으면 그냥 어쨌든 C샵 마이너라는 코드가 머리 아픈 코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나왔어요. 근데 이걸 칠 수 있을까요? 못 쳐요. 처음 하면. 그 다음에 황금빛 태양 A 나왔죠. 또 A 마이너로 바꿔준 다음에 축제를 여는 또 C샵 마이너 광야를 향해서 어, 광야를 향해 광야를 향해 또 C샵 마이너 바뀌었죠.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해서 F샵 마이너 또 F샵 마이너까지 해야 돼. 계곡을 비 세븐 향해서 이렇게. 그러면은 주요 삼 화음인 E 코드, A 코드, 비 세븐이나 B 코드에 벗어나서 다양한 어, 부가적인 코드들이 이렇게 생겨난다는 거예요. 근데 실제적으로 곡은 여러분들이 즉흥적으로 오브리 감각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지만 <clears throat> 이 뼈대로 볼 수 있고 뼈대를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푸른 언덕에 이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A로 해도 돼요. 축제를 E로 해도 되고 광야를 향해서 비 세븐 해도 되고 계곡을 향해서. 자, 뭡니까? 우리가 고민을 하던 이 수많은 코드들을 빼도 노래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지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걸 무조건 빼라는 게 아니에요. 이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주요 삼 화음을 먼저 찾아가는 이 능력을 세우고 그 후에 잔가지들을 채워 넣는 그런 순서로 연습을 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이 어떤 노래를 할 때 어, 주화음과 부화음을 구분해서 주화음만 일단은 먼저 외워서 그 감각을 채우고요. 부화음은 어떻게 또 역할을 하는지만 배우면 되겠죠. 그러면 주화음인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도로 한번 다시 해봅시다. 그거 여러분들이 좀 쉽게 한번 해볼게요. C 코드로 해볼게요. 자, C 코드로. 자, C 코드로 하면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A 마이너, 황금빛 태양 F, 축제를 여는 C, 광야를 향해서 D 마이너, 계곡을 향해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치지는 않, 않을 거라는 거죠. 다 찾을 수도 없고. 그래서 주화음인 일 도인 어, 토닉, 그리고 subdominant인 F, 그리고 dominant인 G를 여러분들이 알고 그 토닉의 대신 역할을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면 상당히 쉽다라는 거예요. 그럼 그 토닉의 대신 역할을 하는 게 사실은 아까 우리 diatonic에서 육 도인 A 마이너하고 E 마이너거든요. 그래서 A 마이너를 대신 넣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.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푸른 언덕에 했죠. 배낭을 메고 해도 돼요. 근데 A 마이너를 넣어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C 코드, 즉 가장 중요한 뼈대인 토닉의 대리, 즉 뭐라고 하죠? 같이 쓸 수 있는 A 마이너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이 A 마이너가 중요한 게 아니라 토닉의 흐름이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subdominant로 흘러가는 그 뼈대만 잘 찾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배낭을 메고 A 마이너를 해도 되고 그냥 C로 가도 된댔죠. 황금빛 태양에서 F 마이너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만 안 바꿔도 된다라는 거예요. 왜? subdominant의 역할로 그냥 끝났으니까 F는. 축제를 여는 또 A 마이너 광야를 향해서, 이 바꿔도 되지만 C로 쭉 가도 돼요. 광야를 향해서 D 마이너로 굳이 갈 필요는 없어요. 그냥 광야를 향해서 바로 G로 들어가도 돼요. 오 도인 뭐죠? 어, dominant로 계곡을 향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 토닉인 C 코드, 그리고 subdominant인 F, 그리고 dominant인 뭐죠? G 코드의 어떤 그 역할을 해주는 부화음의 종류만 좀 기억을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토닉의, 토닉하고 대신할 수 있는 게 아까 A 마이너인 육 도 코드고요. 그리고 E 마이너 삼 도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뭐 일육이오, 뭐 십칠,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외우지 마시고 그냥 토닉으로 통일, 토닉의 친구로 대신할 수 있다. 어, 그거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. 요렇게 간단하게 가셔야 돼요. 어, 두 번째로는 이제 subdominant와 같이 할 수 있는 거. F는 D 마이너예요. D 마이너. D 마이너. 그죠? D 마이너. 그리고 dominant는 그냥 뭐 대신할 건 없어요. 여기서는 현재 요, 요 수준에서는. 그래서 F 대신에 D 마이너를 써도 되지만 안 써도 된다. F로 쭉 가도 된다라는 것이 핵심이에요. 자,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C 키가 연습이 되면 다른 키로도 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예를 들면 아까 이 표에 보면 diatonic 코드 진행표 있죠. E 코드, E, E 코드가 토닉이죠. 그 다음에 사 도인 A 코드가 뭐죠? Subdominant. B 코드나 비 세븐이 뭐죠? Dominant. 요 역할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요걸 연습하시고 그 대리가 어떤 것인지를 넣어보기도 하고 빼보기도 하는 그런 관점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결론으로 말하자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일 도, 사 도, 오 도, 즉 tonic, subdominant, dominant로 어떤 복잡한 곡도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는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예 그렇게 되어 있는, 어, 곡을, 어, 좀 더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자, 서유성님의 가는 세월, 가는 세월, G죠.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? 이렇게 돼 있어요. 흘러가는 B 마이너.
시냇물을 E 마이너 막을 수가 D 있나요? 이렇게 있으면 이게 복잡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숫자로 하면 이렇게 돼요. 일 도 G 가는 세월 일 도 그 누구가 어, E 마이너니까 G에서 E 마이너 몇 도야 이거? G 에, 육 도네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. 또 잡을 수가 또 일 도로 왔으니까 또 일 이렇게 하고 있나요? 한 또 오 도 또 흘러가는 하니까 B 마이너가 또 몇 도지? G, A, B 어, 음, 삼 도 이러면 숫자 울렁증 있는 저 같은 경우는 못해요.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저는 그 아까 처음에 얘기로 돌아가서 기타 못 치는 친구가 이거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일단 직관적으로 그것을 찾아낸다는 거죠. 어떻게? Tonic, subdominant, dominant로 보세요. 가는 세월 쭉 가는 거야. 그 누구가 또 잡을 수가 있나요? 자, 그러니까 계속 토닉으로 갔다가 dominant로 갔죠. 흘러가는 G 또 토닉 시냇물을 토닉으로 계속 막을 수가 dominant 있나요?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복잡한 곡도요, 세 개로 통합할 수 있다는 것이 포인트예요. Tonic, subdominant, 뭐죠? Dominant. 이거의 감을 먼저 잡는 게 중요해요. 그렇게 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곡을 어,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다른 키로 바꾸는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G 코드만 할 것도 아니고 음, 예를 들어서 C 코드 곡만 할 건 아니잖아요. 제 표에 의거해서 요것을 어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이렇게 다양하게, 예를 들어서 G 코드로 연습했으면 또 어, 예를 들어서 E 코드로 한번 해보자. 가는 세월 계속 계속 가요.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? 이게 뭐죠? 오 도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dominant로 생각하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주어, 목적어, 동사명, 아, 동사 뭐 요런, 요 정도의 개념으로 흘러가는, 다시 토닉, 주어 개념으로 시냇물을 막을 수가, 이게 뭐죠? 또 dominant 오 도인 있나요? 또 주어인 토닉으로 돌아온 거죠.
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막 음악을 어렵게 한다고 뭐 이렇게 가고 또 사 도를 계산해, 이 코드에 사 도, 이 코드에 뭐 육 도 이렇게 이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어우 C샵 마이너 잡기도 힘들어 죽겠네 이러고 뭐 잡을 수가 뭐 F샵 마이너인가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상당히 소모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해법은 여러분들 모든 노래는 주어 목적어 보, 주어 목적어 동사처럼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. 모든 문장은 영어 단어처럼, 영어 문장처럼. 그래서 음악도요, 어, tonic, subdominant, dominant로 그냥 통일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거기서 무엇을 꾸며주는가, 이놈이 토닉의 역할을 하는 건가, 아니면 subdominant의 역할을 하는 건가, 아니면 dominant의 역할을 하는 것만 캐치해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끼울 건 끼우고 뺄 건 빼고 하는 감각을 키우라는 얘기예요. 좀 이해가 되셨나요? 어, 다소 이제 좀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 계속 여러분들 좀 돌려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예제로 그냥 쓰리 코드로 되어 있는 여행을 떠나요를 좀 더 어렵게 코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보면 그냥 단순하게 코드 세 개도 여섯 개로 부풀릴 수 있다는 거잖아요. 여섯 개로 diatonic 코드 다 출동하는 거죠. 그리고 아무리 복잡한 가는 세월 막 육 도 다 여섯 개 코드 다 나와도 세 개의 코드, 어, tonic, subdominant, dominant로 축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능력만 여러분들이 되신다면, 그리고 이제 키를 뭐 C 키로도 일 도, 사 도, 오 도, 어, D 키로도 일 도, 사 도, 오 도 이렇게 해서 그 노래를 자꾸 연습하시다 보면 그 감각은 금방 생겨나요. 그래서 여러분들 기타를 오래 치셨는데 뭐 오래 안 친 친구에 비해서 내가 악보 없이 그걸 못 찾는다, 그 감각이 없다 이러면 이런 어떤 법칙을 잘 모르거나 이런 훈련을 안 하셨거나 아니면 음악적인 그 방향, 어, 뭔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뭔가 우주의 기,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, 예, 우주의 에너지를 받아갖고 여러분들이 막 헤매지 마시고, 복잡한 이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이런 거는 그냥 단순하게 세 개의 코드를 가지고 곡을 모든 것을 압축하자. 우리 옛날에 영어 공부했을 때 주어, 목적어, 동사, 구분, 그리고 뭘 꾸며주는가, 요 정도 엄청 열심히 공부했죠. 그것이 음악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지금은 좀 단순한 논리지만 아무리 복잡한 곡도요, 그렇게 나눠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강의도 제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래서 곡, 자, 이제 이해가 되셨죠? 코드 세 개만 가지고도 모든 곡을 할 수 있어요. 복잡하게 할 필요 없고, 그리고 악보를 안 보고도 우리가 충분히 그 감각을 훈련시킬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저는 일산에서 이제, 이제 기타 레슨을 아주 쉽게 해드리고 있고요. 저희 십이월 달부터 온라인 레슨도 시작하거든요. 월 육만 원으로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저희 밴드에 오셔갖고 이 기초부터 체계적으로 배우시면 누구나 기, 기타를 또 쉽게 즐겁게 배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